유대인을 죽이려고 계획을 잡았던 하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알고 반격을 개시하려고 하는 에스더가 있죠. 끝까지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모르드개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화가 난 하만이 오십 규빗이나 되는 거대한 장대를 세워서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왕이 하만의 손에 놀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하만의 손에 모르드개가 이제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절대 위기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결정적인 순간에 이제 하나님이 어, 간섭하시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왕에게 잠이 오지 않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보시면요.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함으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하만의 위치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지금 하만에게 속고 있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재력을 가지고 아하수에로 왕을 완전히 자기 사람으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이 자신의 가장 충신한 충신으로 지금 믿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을 잠이 오지 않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왕이 잠이 오지 않게 않았으면 뭐 하면 될까요? 술 한잔 먹으면 되겠죠, 그렇죠? 술을 먹든지 잠이 오게 하는 다른 일을 벌이든지 그렇게 해서 잠을 잘 수 있게 했지만 이상하게만큼 이날만큼은 왕이 너무 진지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잠이 오지 않아서 신하들에게 역대 일기를 좀 가지고 와라. 우리나라는 조선왕조실록이죠. 그 역대 일기를 좀 가지고 와라 라고 해서 그것을 펴서 너희들 마음 닿는 곳에 한번 읽어봐라 그랬는데 그것을 딱 펴서 읽게 했는데 하필이면 그것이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을 구했던 그 사건이 펼쳐진 곳이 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왕은 그 일로 인하여서 화를 면하게 되었죠. 어, 그때 그 일은 왕의 목숨이 좌지우지되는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왕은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웃긴 일이에요. 쿠데타가 일어나서 쿠데타 세력을 제거했는데 그것을 왕이 잊어먹었다. 이것도 참 이상한 일입니다. 그래서 신하들에게 자신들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충성스럽게 한 모르드개에게 상준 일이 있었느냐라고 물어보았더니 신하들이 전혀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때 이제 왕이 생각하는 거죠. 정신이 번쩍 들기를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어, 어떤 어, 사건이 펼쳐지고 아하수에로 왕에게 어떤 일이 있어지면은 그것을 모든 것을 다 일처리를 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하만이었습니다. 하만이 모든 일을 다 처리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어떤 사람들이 내시가 쿠데타를 일으키는 일이 있었고 그것을 모르드개를 통해서 해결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에 대한 상급에 대한 처리도 누가 해줘야 됩니까? 하만이 처리하는 게 맞았다는 거죠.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이 알아서 다 처리해 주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아하수에로 왕이 알게 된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만이 일 처리한 것에 대한 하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만은 왕이 절대적으로 신임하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의 생명과 관련된 중요한 일을 왜 소홀히 취하게 되었을까에 대한 의문도 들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이때가 언제였냐면은 에스더가 첫째 날 잔치를 베풀었죠. 베푼 다음에 왕이 기분이 좋아서 네가 무엇을 청하든지 내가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그랬더니 에스더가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내일 또 와주십시오. 내일 또 하만하고 오시면은 내가 거창하게 잔치를 베푸고 난 다음에 왕에게 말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날 저녁입니다. 그럼 내일이면은 뭐가 베풀어지냐면은 에스더가 베푼 두 번째 잔치가 베풀어지는 거예요. 오늘 에스더서에서 보면 일곱 번째 잔치가 베풀어지는 그날 저녁이었, 그 전날 밤이었다는 이야기죠. 왜 하필이면 그날 전날 밤에 잠이 오지 않았고 그날 전날 밤에 읽은 역대 실록이 그 이야기였고 그 이야기에 대한 평가를 가지고 왜 아하수에로 왕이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 이것이 여러분 우연 같지만 하나님께서 다 배후에 도우시는 손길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정말 절묘한 타이밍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 에스더가 왕에게 처음 나갔을 때 죽으면 죽으리라 말하고 왕에게 나가지 않았습니까? 나가자마자 금류를 딱 내밀었어요. 그러면은 이 에스더가 말하죠. 왕이시여, 내 소원 하나만 들어주십시오. 저 하만이 우리 민족 죽이려고 합니다. 저 인간 좀 어떻게 처리해 주십시오. 이랬으면요, 에스더 자신이 죽을 위기에 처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만, 어, 에스더는 그렇게 하지 않고 어, 에스더는 끝까지 자기의 마음을 숨긴 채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의 편으로 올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때까지는 언제 어, 어떤 상황이었냐면 왕이 하만을 굉장히 신뢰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나 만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왕이 잠이 오지 않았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만약 이때 왕이 빨리 잠들었으면 어떠했을까요? 저녁에 밥 먹으면서 술을 좀 많이 먹고 난 다음에 잠을 빨리 들었으면 이러한 일은 하나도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왕이 지나간 역대일기를 읽다 보니까 모든 것이 하만에게 맡겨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비로소 알게 되었고, 자기도 이제는 어느 정도는 하만의 하는 일을 간섭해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생각을 주신 분도 누구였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셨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바로 이런 것이에요. 우리의 모략이나 생각으로는 절대 악한 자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그 일 가운데 간섭을 하시고 개입을 해서야 우리가 그 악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악한 자를 우리 선한 그리스도인에게서 벗어나게 하실 그때가 언제일까요? 악한 자가 교만해졌을 때라는 이야기죠. 오늘 하만의 이 교만함이 어느 정도까지 다가갑니까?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은 거의 극에 달하고 이제는 왕의 옷을 입고 자기가 한번 행차를 하고 싶다고 말할 정도까지 그런 교만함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망하게 하고 악한 자가 점점 교만해질 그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 상황 가운데 개입을 하셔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신다라는 상황을 여러분 꼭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개입하실 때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 개입하실 때는 거의 우리가 막 극한 상황까지 가셨을 때, 갔을 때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드러날 때에 하나님께서는 간섭하시고 개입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왕이 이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은 무엇이냐면은 자신의 문턱에서 자기를 구해준 모르드개와 같은 충신에게 상을 내리지 않았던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왕은 이번에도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면 모르드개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할 때에 하만이 어디에 있었느냐, 이게 참 또 희한하죠. 하만이 어디에 있었느냐? 하만이 첫 번째 잔치, 에스더가 베푼 잔치를 참여하고 집에 갔지 않았습니까? 집에 갔다가 자기 와이프에게 얘기했더니 와이프가 그러면 금하고 죽여버리십시오. 그랬더니 장대에 세우고 다시 왕으로 궁으로 돌아올 그때였습니다. 그때 이제 하만이 누구를 찾는 겁니다. 그 밖에 누구 있느냐 이렇게 찾는 거죠. 그 이야기가 사 절 오 절입니다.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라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라고 말합니다. 아직 왕은요 하만을 완전히 백 퍼센트 의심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러나 하만이 이렇게 일처리해서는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이 처음으로 들 그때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왕은 하만이 하자는 대로 하는 그런 허수아비는 아니었고 어느 정도 보고도 좀 받아야겠다라고 하는 어느 정도 생각이 들었을 때 뜰에 아무도 있느냐라고 했더니 그때 마침 누가 왔습니까? 하만이 오게 되었다는 거죠. 이것도 참 우연 중에 우연인 것 같아요. 우연을 가장한 필연이죠.
그때 이제 왕이 하만을 들어오라고 말을 한 다음에 하만에게 묻죠. 육 절을 보십시오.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 육 절에서 왕이 하만에게 말하는 것을 잘 보셔야 됩니다. 예전하고는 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육 절에 보니까 만일 왕이 존귀케 하기를 원하는 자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말을 하죠. 왕이 존귀케 하기를 원하는 자, 이거는 누구를 가리키겠습니까? 모르드개를 가리키겠죠. 그러면 옛날 같았으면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내가 잠을 자려고 하는데 어? 잠이 오지 않아서 역대지략을 읽었는데 모르드개 이야기가 나왔고 모르드개한테 상을 하나도 안 줬다며, 그러면 이 상을 줘야겠는데 어떤 상을 줘야 되는 것이 맞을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왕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다라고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만에 대한 의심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만은 왕이 존귀하게 하는 자가 자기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아직까지 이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 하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지금 하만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한번 떠보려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만은 왕의 이런 심중을 전혀 알지 못하고 왕이 존귀케 하기 하는 자는 나밖에 더 있겠느냐, 이런 교만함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페르시아의 왕 다음으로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만이 자기의 속을 다 드러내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신하로서 왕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건 불충이에요. 그런데 이 하만은 신하로서 왕 앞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칠 절부터 보십시오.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이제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함께 어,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정말 무서운 말 하는 겁니다. 이 말은 요즘 말로 하면 대통령 차에 태워서 카퍼레이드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서울시경 경찰들 쫙 세워놓고 카퍼레이드 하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자기가 왕의 옷을 입겠다고 이야기하죠. 왕의 옷은 함부로 입는 게 아니고, 여러분, 옷은 신분을 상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신분을 상징하는 옷을 함부로 입어서는 안 됩니다. 민간인이 경찰 옷 입고 경찰 행세하면은 안 되는 것과 똑같은 일이죠.
옷이 어느 만큼 여러분 희한하냐면요. 제가 여기 계대 대학원 다닐 때 예비군 훈련을 갔어요. 훈련을 갔는데 그때 누구하고 같이 훈련을 받았냐면 의사 선생님들하고, 동산병원 의사 선생님들하고 훈련 같이 받았어요. 의사 선생님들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그 사람들 다 대위거든요. 군종병으로 제대를 했기 때문에 다 대위로 예비군 훈련 받으러 옵니다. 그 근엄한 의사 선생님들이 예비군 군복 입혀놨더니 무덤에서 자기 시작합니다. 아무 데서나 가서 이제 화장실 좀 그냥 막, 막 실례 막 하고요. 의사 선생님이 막 욕을 막 해요. 욕하고 총 질질 끌고 다니고요. 막 모자 삐딱하게 쓰면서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 분이 옷 의사 가운 입혀놓으면은 멋지게 또 폼 잡고 있는 거예요. 저도 똑같겠죠 뭐. 저라고 예비군 목 입고 안 그러겠습니까? 남자들 다 그래 하는 거 다 알고 있어요. 다 그렇게 합니다. 다 그래. 그러니까 옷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양복 입고 그렇게는 안 하거든요. 그런데 편한 옷 입고 그냥 뭐 아무렇게나 옷 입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이 하만이 자기가 왕의 옷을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속내를 드러내는 거예요. 뭐 하고 싶다는 얘기입니까? 내가 왕 되고 싶다는 이야기입니다. 왕이 되고 싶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왕이 타시는 말을 주시고 왕이 쓰시는 왕관도 주시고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더 존귀한 사람들을 세워서 그것을 끌고 다니면서, 마차를 끌고 다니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앞으로 존귀하게 왕에게 충성을 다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상을 주겠다라고 떠들면서 다니게 하라라고 말을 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하만이 그렇게 왕에게 뇌물공세를 퍼붓고 또 왕의 생명을 지켜준 모르드개 사건을 덮어버리고 오히려 어떤 민족이 있는데 그 민족이 믿는 종교가 좀 이상하다라고 이상하게 말을 꼬아버려가지고 결국 자기가 나중에는 왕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속내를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 바로 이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자 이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이에 하만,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라고 말합니다. 왕은 하만에게 자기 신이 말한 그대로 대궐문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빠짐없이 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그래서 하만은 울며 겨자 먹기로 자기가 모르드개가 탄 말을 이끌고 지금 어, 어, 성중을 다니게 되는 치욕을 맛보게 됩니다. 모르드개에 있어서 여러분, 이것은 정말 뜻밖의 일이었겠죠. 지금 모르드개는 왕의 최측근인 하만에게 미움을 받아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보십시오. 모르드개가 지금 왕중에 성중에 지금 오십 규빗이나 되는 지금 나무 막대가 지금 높이 하늘 높이 솟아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모르드개는 그거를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봤겠죠. 그럼 저게 무슨 막대기라고 저렇게 세워졌느냐라고는 소문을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었을 겁니다. 그럼 모르드개의 마음은 굉장히 착잡한 거예요. 내가 저기에 달리는구나. 자기는 알고 있었죠. 근데 갑자기 자기를 죽이려 했던 하만이 왕의 명령이다라고 하면서 자신에게 왕을 입히고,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의 말을 태워가지고 다니니까 이거는 모르드개 입장에서는 정말 어안이 벙벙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를 위로해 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신 그런 사건이라는 이야기죠. 하만이 아무리 모르드개를 죽이려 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모르드개를 죽이게 두지는 않는다고 하는 확신을 모르드개는 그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보통 한 나라가 새롭게 세워지고 쿠데타를 통해서 한 나라가 새롭게 세워진다고 한다면은 그 왕이 자기 최측근 일 등 공신에게는 이렇게 하는 법은 없습니다. 보통 어떻게 상을 줍니까? 땅을 준다든지 돈을 준다든지 큰 높은 직위에 오르게 해서 그 사람으로 하면 돈과 명예를 주는 게 되는 거죠. 보통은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돈을 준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땅을 준다는 얘기도 없어요. 그 사람 모르드개에게 고위 관직을 줬다 이런 얘기도 없어요. 단지 한 거는 무엇이었냐면은 돌아다니면서 돌아다니면서 모르드개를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만이 했던 말 그대로 행하게 한 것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도저히 상식에 맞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일 배후에도 누가 이렇게 하신 일일까요? 이것 또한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냐면은 하만이 아무리 날고 긴다 할지라도 큰 소리를 친다 하더라도 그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에 불과합니다. 자기가 이 땅에서 아무리 큰 권력자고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의 최측근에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이 땅에서의 권력이 높다 할지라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에서는 그도 똑같은 인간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 악한 세력 권력을 너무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길을 더 전진해 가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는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이 존귀한 자 퍼레이드는 그야말로 이상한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난 거예요. 이거는 그냥 해프닝이죠. 하만에게 있어서는 치욕스러운 일이죠. 수치스러운 일이겠죠. 모욕스러운 일일 겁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이런 일이 왜 벌어졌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지금 행하시고 있구나라는 것을 조금씩 알아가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십이 절을 보십시오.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갔다. 여러분, 변한 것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왕이 모르드개가 자기를 구해줬다고 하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모르드개는 다시 어디로 갑니까? 대궐 문으로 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이 모르드개의 이 죽이기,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장대를 쌓아놓고 왕에게 그것을 제가 받으려고 했던 하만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집으로 돌아갔는데 어떻게 돌아갔다? 머리를 싸고 돌아갔다는, 이건 뭘까요? 근심하며 돌아갔다는 얘기예요. 이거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다. 이렇게 근심하고 돌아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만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었죠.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교만한 하만은 맞추고 모르드개를 높이겠다라고 하는 장차 이후의 일을 하나님께서 복선으로 보여주신 사건이었습니다. 하만은 자기의 입으로 말한 것이긴 하지만 왕이 자기에게 엄청나게 욕을 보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만은 번뇌하면서 머리를 싸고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하만이 참 이상한 게 뭐냐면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집에 가서 모든 일을 다 이야기해버립니다. 그 전날 어떤 일이, 어, 그날 어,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어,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만 초청이 돼서 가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 그 다음 애프터 약속도 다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아서 집에 가서 자기 와이프와 모든 일 다 얘기해버리고 또 모르드개에 대한 얘기도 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아내의 입에서, 입에서 나온 말이 뭐였냐면은 그럼 모르드개 죽여버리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한 일 아닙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또 집에 가서 다 이야기를 합니다. 보십시오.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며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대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여러분, 이 아내 세레스가 한 말이 하루아침에 바뀌어버립니다. 아침에는, 오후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모르드개를 죽여라. 지금 저녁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지금 이런 일을 당했기 때문에 당신은 절대 모르드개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기지 못하는 시작점, 출발점이 바로 오늘 이 사건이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아직까지는 여러분, 하만은 왕의 중요한 신하이고 모르드개는 궁궐을 지키는 문지기에 불과합니다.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런데 어떻게 한 번에 모르드개를 말을 태워서 돌았다고 해서 하만이 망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악한 자의 운명입니다. 악한 자는 한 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완전히 몰락해 버립니다. 하만의 부인 세레스나 하만의 친구들은 왕의 의도를 그제서야 알게 된 거죠. 하만이 조금만 눈치가 빨랐다라고 한다면 그 자리에서 그걸 알아채는 것이 맞았겠죠. 그러나 하만은 돈은 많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못 됐어요. 진짜 지혜롭고 눈치가 빠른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그의 아내였어요. 아내가 대번에 안 거죠. 그래서 지금 하만이 유대인을 죽이려고 왕의 도장을 받았기 때문에 왕은 지금 그것까지도 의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왕에게 이렇게 충성하는 사람의 민족을 근거도 없이 죽이려고 했다는 것은, 그것을 왕이 알게 된다면 오히려 전세가 어떻게 될까요? 하만이 죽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그 앞에서 분명히 엎드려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딱 하루 저녁의 이야기입니다. 이 하루 저녁에 하나님께서 완전히 전세를 역전시키십니다. 이 모든 사건의 밑바탕은, 뿌리는 무엇으로부터 시작이 될까요? 온 민족이 기도하는 것에서 시작이 되어집니다. 오늘 제가 낮에도 기도에 대한 얘기 말씀하시면서 내가 급한 기도 제목이 있으면 하라 그랬습니까? 하지 말라 그랬습니까? 하라 그랬죠. 하고 무엇에 대한 기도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하라 그랬습니까? 공도, 교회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간절히 하다 보면은 내 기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똑같은 사건 아닙니까? 한 민족에 대한 사건. 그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들어 쓰시고 그 에스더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근거를 무엇으로 잡습니까? 온 민족이 삼 일간 금식하며 기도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에스더로 하여금 자기의 목숨을 내걸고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왕 앞에 나아가게 하는 용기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 우리 교회도 그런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기도를 해주셔서 담대하게 말씀을 증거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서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목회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제가 담대하게 또 할 수 있지, 사람 눈치나 보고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이렇게 저렇게 해갖고는 아무것도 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에 이런 악한 하만과 같은 사람을 만나서 내 신앙이 위태위태해지고 우리의 삶의 근간이 흔들려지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 사업하시는 분들, 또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우리 청년들, 학생들을 위해서 간절히 여러분 기도해 줘야 될 그런 필요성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의 힘을 얻어서 담대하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고 돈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힘이 바로 우리의 기도로부터 출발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사 절을 보십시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셔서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왕이 하루 저녁 잠 못 잤습니다.
그 잠을 못 잔 그 바람에 모르드개와 하만의 위상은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간단하게 이 세상을 뒤집으셔서 위는 아래로 내려가게 하시고 아래는 위로 올라가게 하시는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얼마 만에? 단 하루 저녁 만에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 생각으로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가 있는가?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내 생각에 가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내 생각에 가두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하나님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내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뛰어넘으신 그 분의 철학적으로 뭐 형이상학적인 분이신데, 그 형이상학적인 그런 분을 앞에 두고 내가 그 아래에서 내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말한다는 것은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 하만은 왕비의 만찬이 왕이 자기를 다시 한번 위로하고 자기의 위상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자리로 생각했을지는 모르지만, 내일 가서 하는 잔치 그건 모르지만은 에스더는 그 내일 있어질 잔치를 통해서 마지막 칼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에스더 왕비의 이 두 번째 잔치에서 하만은 완전히 왕의 미움을 받게 되죠. 그리고 유다 백성들의 운명은 뒤바뀌게 됩니다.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이런 악한 자가 우리 주변에 떠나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 교회의 근간을 흔들고 교회 사람들의 마음을 나누는 이런 사람은 없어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소 잃고 외양간 고쳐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 읽기 전에 외양간 튼튼하게 다다듬고 여러분 더욱더 단도리 해서 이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기도로 무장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우리 자신을 더욱더 낮추면 낮출수록 악한 자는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자가 나타났을 때 끝까지 악한 자와 손을 잡아서도 안 되겠죠. 어, 그, 어, 끝까지 기도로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사인에 민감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스더의 이 이야기는 그냥 어떤 한 페르시아에 있었던 한 민족의 짧은 시간에 있었던 그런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하나님의 택한 자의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그대로 한번 대입시켜 보십시오. 대입시켜 보시면 이상하게 이상하게 나를 자꾸 이쪽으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고 전혀 뜻밖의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신 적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사건은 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그런 사건임을 기억하시고 앞으로의 그런 삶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개입을 인정하시고 그 개입 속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